어떡해. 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SK텔레콤의 초시대 크리에이터 끄뇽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SK텔레콤의 구성원으로서 하루를 어떻게 보내는지 보여드리기 위해서 브이로그를 찍어보려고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처음이어가지고 어색하지만 오늘 하루 저와 함께 떠나보시죠. 네, 근데 어제 제가 사실 프로젝트가 회사에서 좀 늦게 끝나서 오늘은 평소보다 좀 늦게 출근을 하고 있어요. 근데 많은 분들이 어? 늦은 거 아니야? 지각 아니야? 왜 이렇게 여유로워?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그 이유는 티타워에 도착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디와이더블유티, Design Your Work and Time이라는 문화 덕분이에요. 직접 스스로 언제부터 언제까지 근무를 할 것인지를 정하고 자기가 컨트롤하는 그런 어, 문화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제처럼 제가 프로젝트가 좀 늦게 끝났다 싶으면 오늘 좀 늦게 출근하고 어, 다른 날에 더 열심히 더 좀 길게 일을 하고 하는 시스템들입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미팅을 하러 지하 이 층에 왔는데요. 외부 분들과 미팅을 하실 때 사용하는 곳이 있어요. 바로 짜자잔. 저희가 사원증을 보여드리면 외부분들과 저를 위한 커피를 무료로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 오렌지 주스 한 잔이랑 아메리카노 아이스 한 잔 주세요. 저 미팅하면 진짜 맨날 맨날 여기 사용하거든요. 그 전날에 내가 먹을 샐러드를 신청을 하면 짠! 이게 제 오늘 점심입니다. 완전 푸짐하죠? 오천 원이랍니다. 요 스마트 오피스에서 좀 더 일을 하다가 가려고 하거든요. 엔 십오 번 아까 신청했던 엔 십오 자리에 잘 앉았고 집중해서 제가 남은 업무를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고객분들이 어떤 캠페인에 반응을 했고 어떤 캠페인이 반응률이 좋은지 분석을 하고 있어요. 이제 그 결과를 바탕으로 이 다음 캠페인은 또 어떤 분들에게 시도를 해볼 것인지, 어떤 오퍼를 해야 성공률이 높을 것인지. 네, 여러분, 저는 지금 퇴근을 하러 나왔습니다. 여기는 액티움이라는 운동시설입니다. 기초체력 길러놓으면 좀 더 집중력 있게 책상 앞에 앉아서 노트북 앞에 앉아가지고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운동을 계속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오늘 브이로그를 하루 종일 찍어서 그런가 좀 피곤한데요. <laughs> 오늘 하루 저와 함께 해주신 모든 초크초크한 구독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요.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끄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